그 뱀도요, 뭐 그 뱀의 종류에 따라서 맛이 틀리다는 거예요, 이게. 아우, 너무너무 기가 막히죠. 세상에 뱀을, 아, 뱀을 어떻게 먹겠어요, 그걸요. 너무 맛있네요. 제가요, 이 중국 음식 먹으니까 중국 얘기가 생각나네요. 제가 그 이제 오래전에 맨 처음에 그 중국에 갈 때는요, 그, 음, 어, 우리나라에서 그, 어, 뭐 무슨, 뭐 어디 외교통상 뭔가 거기서 공산국가 허가 도장을 맡아서, 그 다음에 뭐 홍콩 가서 홍콩 사이드에 무슨 그 중국 영사관인지 뭐 거기 가서 비자를 맡아갖고 들어갔거든요. 근데 이제 처음에 간 거예요. 그랬는데 거기 이제 우리 그 중국에 그 아시는 분들이요, 저를 이제 중국 사람이 그 손님을 초대하는 거는요, 정말 대단하게 그냥 큰 그, 음, 원탁자에 그 가운데는요, 이렇게 동그랗게 돼가지고요, 그 음식을요, 이렇게 돌려가며 먹잖아요. 그랬는데, 그러니까 엄청나게 그 사람들은 손님 대접은 정말 대단해요, 중국은. 그래서 이제 거기 이렇게 이제 초대를 받아서 갔는데요, 너무너무 놀란 게요. 거기 식당에 입구에 들어갔는데, 그 무슨, 아, 그, 에, 뭐, 네트? 그 철망 같은, 이렇게 네모다란 철장 같은데요. 뱀이 우글우글 하는 거예요. 어머, 그래갖고 제가, 아니, 웬 뱀이 이렇게 우글우글해? 너무너무 놀란 거예요. 그래갖고 너무 놀래갖고, 하지만 뭐 그 표현을 할 수 없어서 그냥 들어갔어요, 제가요. 어, 들어가서 이제 뭐 이렇게, 어, 거기 이제 사람들하고 이렇게, 에, 이제 많은 사람들이, 그 중국에는 또 손님을 식사하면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오더라고요. 좀 그래갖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와갖고 거기서 이렇게 앉아갖고 이제 그 밥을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, 그 사람들은요, 그 맨 나중에 그 주식을 먹어요. 그러니까 우선 그 요리 같은 거를 이렇게 이렇게 먹고, 그 다음에 이제 맨 나중에 이제 그, 어, 주식을 먹어요. 주식을 뭐 죽이라든지 뭐 만두라든지 국수라든지 그런 거 먹어요. 근데요, 세상에 죽이 나왔는데요. 그 이제 죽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거기 앉아 있는데, 거기 이제 직원이요, 그 아니 그 식당에 그 일하는 분이 이 망 같은 데다 해갖고 뱀을 갖고 온 거예요, 글쎄. 그러니까 그 사람네는 그런 거를 하면서 항상 뭐 비둘기집 가면 진짜 비둘기도 갖다 보여주고, 이거 신선하지? 해도 될까? 그런 거를 물어보러 온 거예요. 뱀을 갖고 온 거예요. 저 너무너무 놀라갖고, 하지만 그거를 표현할 수 없어서 가만히 있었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, 이제 맨 마지막에 그 사람들은 뭐 그 맨 마지막에 주식을 먹는다 그래갖고 뭐 죽, 뭐 국수 이런 거 먹는데 그 죽을 갖고 온 거예요. 보니까 거기 꺼뭇꺼뭇한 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놀라갖고 있는데 거기 이제 그 여자 직원이요, 아, 이거 너무너무 몸에 좋다는 거예요. 그게 뭐 뱀죽이라는 거예요.
아, 제가요 너무너무 놀라갖고 정말 눈물이 나는 거예요. 제가요 이거를 먹어야 되니까. 근데 그것뿐 아니라 뭐 중국의 그 남쪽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요, 그 뭐 우리나라가 지금 뭐 우리나라 분들도 많이 중국에 가셔서 아시겠지만 뭐 샹하이라든지 뭐 그 이유 뭐 이런 남쪽 광동 이런 데 가면요, 그 큰 유명한 식당의 입구에는요 전부 뱀이 우글우글하는 그런 그 이게 뭐야, 철 이게 뭐죠, 이런 거 이 이 그 철조 그 뭐가 있어요. 그 입구에요. 뱀이에요, 그게요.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하루는 제가 이제 어 거기 이제 우리 그 중국에 계시는 분들하고 거기 이제 그 뭐 뭐 이우라는 곳을 갔어요. 그 이유는 뭐 정말 그 중국은 워낙 대륙이니까요. 그 뭐 뭐 쇠타 파는 데는 그 전체가 다 쇠타를 팔고요. 또 이유는 전체가 그 모든 물건 마켓이에요, 거기가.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를 갔는데 또 이제 뱀이 또 우글우글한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너무 놀라갖고 이제 제가 너무 이제 무서워가지고 이제 이러고 있는데 거기 이제 식사를 이렇게 하고, 아 저기 아 걱정하지 마, 뭐 너는 그렇게 걱정할 게 아니야, 우리가 뱀 시키지 않을 거니까 이러더라고요. 근데 조금 이따 또 직원이 쏙싹쏙싹 하더니요, 제가 가서 오케이 오케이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있다가 <laughs> 릴리 릴리도 무서워. <laughs> 니 파. 어? <laughs> 그래가지고요 쏙싹 했네. 그 다음에 이제 뭐 진수 성찬 요리를 다 나왔는데 이렇게 보니까요 뭐를 얇게 이렇게 에, 썰어가지고요 아주 노릇노릇하게 튀긴 게 이만큼 한 접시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그 뭣도 몰랐죠. 그 사람들이 걱정하지 말라고 그런 뱀 같은 걸 안 시킨다고 그래갖고 있는데 자꾸 저한테 아 좀 먹어보라는 거예요, 이거를요. 그래서 제 속으로 이거 분명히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그게 이건 가느다랗게 해갖고 이렇게 그 또 이렇게 돼갖고요. 그게 뭐 뼈도 있는지 뭐 어찌 있는지 그래갖고 그거를 제가 이제 하나 이렇게 억지로 이제 하나 집었어요. 그리고 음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그게 왜 이렇게 질기고요. 뭐 부드럽지 않고 질기고 아 지금 너무 이상한 거예요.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그게 뱀이었대요. 그래서 제가 그 뱀을 글쎄 먹었다니까요. 내가 너무너무 놀래갖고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. 저기 뭐 친구보다 그 일하는 그 일 때문에 갔으니까 그분이요. 너는 모르냐? 거기 어디 뭐 그 남쪽 어디에는요 무슨 뭐 쥐? 쥐 같은 거를 또 그 이렇게 오랫동안 삼켰다가 아주 아주 오래된 그 쥐는 아주 아주 귀한 선, 손님한테 준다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이요. 너무너무 기가 막히죠 이게. 아니 세상에 쥐를 먹다니요. 글쎄 그 쥐가 그렇게 맛있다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.
그리고요, 제가요, 또 아주 너무너무 정말 깜짝 놀란 얘기 해드릴게요. 제가 이제 그 아는 그 아주 아주 정말 미인이에요. 난 정말 그 중국에서 그렇게 예쁜 사람 처음 봤어요. 피부가 정말 꼴강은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그렇게 그 아주 예뻐요. 아주 그래, 그래서 그 제가 그 한테 물어봤어요. 아니, 너는 어쩌 이렇게 예쁘냐? 피부도 아주 막 야들야들하고 뭐, 뭐 우리, 우리나라 꿀광은 저리 가라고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리고 뭐 어쨌든 눈코도 예쁘고 아마 그 자연미인 치고는 제가 처음 봤어요. 그렇게 예쁜 사람. 그랬더니 물론 뭐 제가 보기에는 아주 아주 그냥 뭐, 아, 재벌쯤 되는 것 같아요. 이, 이 사람이 너무너무 그 옷 같은 것도 그렇고 항상 그 중국의 뭐 전통 뭐 치포 뭐 그런 거 입고 이렇게 에, 이제 저를 만날 때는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그걸 물어봤더니, 아, 그래? 내가 그렇게 이 피부가 이런 거는 그 뱀을 먹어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저기가 하는 소리가 그 뱀도요, 뭐 그 뱀의 종류에 따라서 맛이 틀리다는 거예요, 이게요. 아우, 너무너무 기가 막히죠. 세상에 뱀을, 아, 뱀을 어떻게 먹겠어요, 그걸요. 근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뱀 먹는 걸 좋아한대요. 근데 이 사람뿐 아니라 제가 그 이제 남쪽, 남쪽에 그 이렇게 뭐, 뭐 이렇게 아시죠? 거기 뭐, 어, 지진 많이 나고 뭐 쓰촨 이런 데 그, 어, 그 사는 사람들을 좀 그 아는데 그, 그 사람들도 그래요. 뱀이 너무너무 좋고 뱀이 없어서 못 먹지 거기다가 또 뱀 껍질은 또 너무너무 맛있다는 거예요, 이게요. 어? 그래갖고 그 사람들은요, 이 뱀 먹는 게 일상화된 거예요. 비싸갖고 못 먹는다는 거예요. 너무너무 기가 막혀갖고 제가 너무너무 놀랐어요. 거기 이제 그 중국에요. 그 지인, 이제 지인 친구요. 친구가 이제 저희 애랑 저를 초대를 했어요. 근데 물론 뭐 대단하게 초대를 하죠. 그 사람들은 아주 초대, 정말 손님 접대반은 어느 나라 못지 않을 거예요. 이제 뭐 그래서 그 라운드 테이블에 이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음식을 정말 엄청난 음식이 다 있는 거예요. 뭐, 뭐 두꺼비 요리에서부터 시작해갖고 그게 뭐 자라탕, 뭐 자라, 뭐 거기는요, 중국에는요, 번데기가 우리나라 번데기 요만하잖아요. 거기 번데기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. 그 시장에 가면 이 번데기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 그러니까 번데기를 이제 볶아갖고 번데기, 뭐 개구리 다리, 뭐 아니 어쨌든 뭐 너무너무 귀하게 그냥 엄청난 이상한 것들을 잔뜩 시켜놓은 거예요. 근데 그 이제 그, 그 번데기가 단백질 투성이라잖아요. 그 큰 번데기를 딱 입에 이렇게 물자마자 하얀 게 탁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그 중국 친구는 저희 애한테 좀 잘 해, 저기 하려고 계속 먹으라고 이렇게 권해주는 거예요. 근데 얘는 하도 권하니까 해다 못해 얘가 막 울음을 막 터뜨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친구가 怎么了怎么了 그리고 너무 놀라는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그 중국 친구 그 딸내미가 저희 애랑 한 살 차이거든요. 얘, 얘는 怎么了 이거 好吃吃吧. 그리고 그 애는 또 막 먹는 거예요. 또 우리 애를 놀리듯이요.
그래갖고 얘가 너무너무 놀라고, 어 그러면 할 수 없지. 그러면 이, 이거를 다 뭐 두꺼비 뭐 이런 거 다 치운 거예요. 치우라고 그래서 그거 얼마나 저도 민망했는데요. 근데 저는요, 이제 그 무슨, 아 그게 뭐지, 두꺼 그 뭐 거북이 같은 거를 뭐 자라라 그래나, 그거를 또 이제 뭐 그 식당 하는 사람, 그러니까 거기 식당 매니저들이 이제 꼭 항상 신선한 거 할 때는 갖다 보여줘요. 아 이거 어떠냐고 이렇게. 그래갖고 이거 보여주는데 이제 한 거예요. 세상에 이 자라를요, 자라탕을 만드는데 자라탕을 만들기 전에 뭐 자라를 피를 빼가지고 그 빠이주라고 있죠. 중국의 유명한 그 독한 술에 그 술을 타가지고 저한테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요, 그 중국에는요, 이 식사를 이제 해서 이제 가면은요, 그 사람들이 이, 이게요, 이게 杯가 컵이거든요. 干은 마르다예요. 그러면 干杯 해갖고요, 이거를 완전히 다 마셔갖고 이 머리에다 딱 해서 국물, 이, 이 술 요만큼 한 방울이라도 떨어지면요, 벌칙이 얼마나 센지 몰라요. 그러니까 干杯 이래가지고 이거를 딱 먹는데, 세상에 제가 그 자라, 거기 빠이주에 섞은 거 있잖아요. 피, 자라피. 그거까지 다 마셨다니까요. 그래갖고 이제 그 자라탕이 나온 거예요. 아, 난 세상에, 나는 이 자라라는 게 무슨 어디에 살이 있을까? 그 겉에가 이렇게 두껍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거만 생각했는데 그거 나름대로 또 뭐 다 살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제가 그래서 중국에서 아주 별걸 다 먹어봤다니까요. 그래갖고 그 우리 애는 아주 중, 너무너무 무서워가지고 이런 시장에 가면요, 거기는 아주 별거 별거 다 팔아요. 뭐 어디 뭐 비둘기도 팔고 뭐 뱀도 팔고 뭐 아니 별거 별거 다 팔아요, 거기는요. 그래가지고 그, 그 비둘기 또 뭐 어떤 그 레스토랑은 비둘기만 또 전문적으로 하는 데가 있어요. 그 비둘기 요리만 전문적으로 하는데, 근데 비둘기도 또 살아서 파락파락 뛰는 거 갖다 또 보여줘요. 그 비둘기 하는 집도요, 얼마나 사람이 몇 톤인지 몰라요. 너무너무 너무너무 이상하죠. <laughs> 제가 또 맛있게 먹어볼게요.